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우승을 추구하는 이유를 공개하다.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 때문에 화가 나다. 손흥민이 후스코어의 이달의 베스트 일곱에 선정되었으며 EPL 정복을 다짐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에서 토트넘 홋스퍼와 손흥민 그리고 한국 축구의 최신 소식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손흥민의 가장 주목받는 골 중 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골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 장면의 자세한 내용은 무엇인지 이 영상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손흥민에 대한 매우 긍정적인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포츠조선의 한동훈 기자는 손흥민 토트넘 이 후스코어 통계에 따라 프리미어리그 팔월 이달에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토트넘 팬들, 특히 팬 커뮤니티 스퍼스웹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구월 오일 한국 시간 스퍼스웹은 토트넘에서 팔월 이달에 베스트 십일에 선정된 선수들이 삼 명이나 된다고 자랑했습니다. 토트넘은 삼 경기에서 사 점만 획득했지만 팬들은 팀이 과거 경기에서 완전히 압도했기 때문에 더 많은 점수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페드로 포로와 함께 인상적인 폼을 보이며 팀의 긍정적인 성적에 기여했습니다. 팔월 동안 토트넘은 일 라운드에서 레스터 시티와 일 일 무승부를 기록하고 이 라운드에서 에버턴을 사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그러나 구월 일일 뉴캐슬과의 삼 차전은 원정에서 일 대 이 패배로 끝났습니다. 이 경기는 팔월에 해당되지 않으며 후스코어의 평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손흥민과 동료들의 경기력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평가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이전 경기에서 토트넘의 중요한 기여를 하며 팔월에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후스코르는 그의 골수, 어시스트, 패스 성공률 및 기회 창출 능력과 같은 객관적인 지표를 바탕으로 그의 탁월함을 평가했습니다. 뉴캐슬과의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손흥민의 팔월 경기력은 매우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이는 손흥민에게 합당한 인정입니다. 이는 토트넘이 아직 안정적인 폼을 보이지 않더라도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에서 경쟁할 수 있는 스타들을 보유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후스코어드는 사사 이 전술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프리미어리그 팔월 이달의 베스트 십일을 발표하였으며 주목할 만한 이름들이 포함되었습니다. 그중 골키퍼로는 아스날의 다비드 라야가 선정되었으며 그는 골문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비진에는 토트넘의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아스날의 윌리엄 살리바가 중앙 수비수로 선정되었으며 풀럼의 앤서니 로빈슨과 토트넘의 페드로 포로가 풀백으로 포함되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에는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 브루인과 첼시의 콜 팔머가 선정되었습니다.
측면 미드필더에는 오른쪽에 아스날의 부카요 사카, 왼쪽에 리버풀의 루이스 디아스가 포함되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공격수로 맨체스터 시티의 얼링 홀란드와 함께 배치되었습니다. 바이후스코어드는 이 팀에서 손흥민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베스트 일곱의 마지막 멤버 중 한 명입니다. 그는 팔월에 두 골을 기록했으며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최고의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다섯 회의 드리블 성공과 두 회의 결정적인 패스를 통해 손흥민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스퍼스 웹은 토트넘이 상대의 페널티 박스에서 더 위협적이고 효과적인 공격을 했다면 세 경기에서 구 점을 획득할 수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날이 각각 세 명의 선수가 이 팀에 포함되어 있어 두 클럽 간의 치열한 경쟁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스퍼스 웹은 와이브 비수마와 미키 반데벤이 이 명단에 포함될 자격이 있다고 아쉬움을 표하며 이들이 팔월에 인상적인 활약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토트넘이 손흥민과 같은 공격 스타들뿐만 아니라 수비와 미드필드에서도 품질 높은 선수를 보유하고 있어 이번 시즌 중요한 도약을 이룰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최근 손흥민과 관련된 새로운 논란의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특히 에버턴과의 경기에서의 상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최근 며칠 동안 꽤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상대 골키퍼를 제치고 골을 넣었고 인터뷰에서 그는 공을 받을 때 상대가 매우 강하게 압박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실제로 넘어지려 했으나 골문이 비어있는 것을 보고 그럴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빈 골문을 보고 그 기회를 놓칠 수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골 기회는 항상 나타나는 것이 아니며 세계적 수준의 선수들이 자신만의 골을 거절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손흥민의 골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가장 명확한 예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프리미어리그 시즌 이 라운드에서 에버턴과의 경기입니다. 이 장면은 손흥민의 탁월함과 기술적 능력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시즌 초부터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효과적인 고강도 프레싱 능력을 가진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조던 픽포드의 집중 부족으로 인해 손흥민은 중원 근처에서부터 압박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공을 성공적으로 가로챘고 에버턴 골문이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에서 골을 넣었습니다. 매우 쉬운 골이었지만 이는 손흥민의 뛰어난 상황 판단과 사고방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수가 골키퍼에게 압박을 가해 실수를 유도하고 빈 골문에 골을 넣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의 최상위 축구에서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의 기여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빈 골문 앞에서 긴장하지 않느냐는 질문에 손흥민은 자신감 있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저는 손흥민입니다.
저는 능력 있는 사람이며 비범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주어졌을 때 두려워한 적이 없습니다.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은 매우 명확한 득점 기회이기 때문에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대답은 한국과 국제 미디어의 주목을 받았으며 인터뷰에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기회를 놓치는 일이 거의 없는 선수 중 하나로 평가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항상 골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하며 이는 그의 뛰어난 클래스와 능력을 입증합니다. 이는 토트넘의 동료들과 크게 다르며 이들은 매우 유리한 득점 기회를 여러 번 놓쳤습니다. 이 질문은 아마도 다른 선수들이 빈 골문 앞에서 득점 기회를 놓친 상황에서 비롯된 것일 것입니다. 최근 토트넘 포럼에서 이천이십이 년 쿨루세브스키가 노리치와의 경기에서 빈 골문에 득점 기회를 놓친 상황이 언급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이 끝나갈 무렵에 벌어진 경기로 손흥민이 골든부트를 노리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쿨루세브스키는 골키퍼를 제치고 득점 기회를 가졌지만 손흥민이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와 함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을 하도록 도와주기 위해 패스를 고려했습니다. 그러나 패스가 너무 약해서 상대 수비수에게 차단되었고 스웨덴 선수는 자신에 대해 불만을 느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쿨루세브스키의 그 장면은 자기 존중과 팀 정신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결정적인 상황에서 선수들이 직면하는 압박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상황은 그가 실망하고 자신의 득점 기회를 놓쳤다는 것에 대해 불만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 상황은 현재 축구의 일부분이 되었으며 토트넘 팬 포럼에서 선수들의 기회 놓침과 그것이 팀에 미치는 영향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쿨루세브스키의 실수로 인해 매우 분노하며 팀이 명확한 득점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쿨루세브스키는 이후 멋진 골을 기록했고 손흥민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골든부트를 수상했습니다. 그해 쿨루세브스키의 상황은 논의의 주제가 되었고 손흥민이 빈 골문 앞에서 긴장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이 많은 토트넘 팬들에게 이 이야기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손흥민은 상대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을 두려워합니다. 동료들이 명확한 득점 기회를 놓치는 것을 볼 때마다 손흥민은 두려운 정도의 불안을 느낍니다. 그는 그런 상황이 토트넘의 시즌 전체를 잃게 만들고 더 이상 타이틀 경쟁이 불가능해질까봐 두려워합니다. 손흥민이 이천십오 년에 토트넘에 입단한 이후로 이런 상황이 너무 자주 발생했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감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팀의 이야기이며 저는 최선의 결과를 믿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완벽을 추구하는 모습에 종종 화를 내며 가끔은 그의 플레이가 좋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올 시즌에는 달라지길 바라며 손흥민이 토트넘과 함께 큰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지켜봅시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